Hello everyone, 여러분 반가워요. 최락인 교수입니다. 오늘은 14번째 갈등관리, 대인관계에 있어서 갈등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인 갈등이란 뭘 말할까요? 대인 갈등은 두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대상에 대한 상호 간의 의견이나 생각 또는 이해, 욕구 이런 것들에 불일치, 일치하지 않은 것들을 대인 갈등, conflict라고 합니다. 물론 사람들 간에는 항상 갈등이 존재합니다. 친구 간에 또는 연인 간에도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서 서로 이렇게 갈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의견이 불일치하는 것을 우리는 갈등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 간에는 갈등은 항상 일상생활에서도 존재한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사람들은 갈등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갈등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좋지 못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대부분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갈등의 심각성에 관계없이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모든 형태의 갈등을 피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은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의미한다. 또 갈등은 인간관계를 나쁘게 만든다. 손상시킨다. 갈등은 갈등 내에 잠재하는 화를 제거할 수 없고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싸울 가능성이 높아진다. 또 자신의 의견이나 욕구, 생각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는 방법은 싸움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갈등을 싫어합니다. 사실 대인 갈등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항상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고 긍정적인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대인 갈등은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일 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똑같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 갈등은 삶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만남에서 상호 간의 불일치 현상은 당연하다. 또 오히려 갈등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관계가 문제 있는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관심이 있는 관계라면 갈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갈등이 존재하지 않는 인간관계가 심각할 수가 있는데요. 두 사람 사이에 전혀 갈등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 인간관계는 아마 밍밍하고 활기 없는 그런 관계 또는 서로 관심이 없거나 무의미한 그런 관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대인 갈등이 인간관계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접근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이런 방법에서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발생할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관계가 악화될 수도 있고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갈등이 발생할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관계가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또 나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갈등 관리에 있어서 능력 있는 사람은 갈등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경하고 친밀감을 만드는 그런 계기로 삼는다는 것이고요. 갈등 관리 능력이 없는 사람은 원한 관계나 또는 적대감 같은 관계의 단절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서로 관심이 있는 그런 관계라고 한다면 이 갈등은 자연스럽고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갈등의 그 양이 문제가 아니라 그 갈등의 해결 방법이 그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고요. 갈등 없는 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적절한 갈등 관리 방법을 학습하고 그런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